예, 안녕하십니까. Electric Idea TV 권반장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십일 번과 오십이 번 문제를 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지난 시간 그, 그 외 문제들 복습하고 그 다음에 오십일, 오십이 번 진행할게요. 어, 사, 아, 어, 예. 사십일 번 문제, S형 슬리브를 사용하여 전선을 접속하는 경우의 유의사항이 아닌 경우, 답은 일 번 전선은 연선만 사용한다. 사십이 번 가공전선의 지지물에 승탑 또는 승강용으로 사용하는 발판못, 발판 볼트죠. 지표상 몇 미터 미만에 설치하여서는 안된다. 아니 되는가? 일 점 팔 미터 이상 설치를 해야 되는 거죠. 사십사 번, 아니, 사십삼 번 조명기구를 배광에 따라 분류하는 경우 특정 장소만을 고조도로 하기 위한 조명기구는 직접 조명기구입니다. 사십사 번 과전류 차단기로 저압전로에 사용하는 퓨즈를 수평으로 붙인 경우 퓨즈는 정격전류 몇 배의 전류에 견디어, 견디어야 하는가? 일 점 일 배입니다. 케이에스, 케이, 케이이씨 기준으로 보면은 요런 조건이 붙으면 더 정확하게, 어, 정확한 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육십 암페어 이하 불용단 전류, 견디는 것을 몇 배의 저-, 정격 전류에 견디는 것을 불용단 전류라고 이제 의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디, 지엔 요렇게 있고, 그래서 답은 일 점 일 배. 그 케이이씨 기준으로 이제 과전류 차단기로 이제 기준으로 삼은 문제인데요. 요거는, 어, 과전류 차단기로 저압 전로에 사용하는 범용 퓨즈 지지의 용단 전류는 정격 전류의 몇 배인가? 단 정격 전류, 정격 전류가 사 암페어 이하인 경우이다. 요거는 일, 이 점 일 배입니다. 용단이기 때문에 그래요. 용단 이 점 일 배. 그래서 요렇게 정의 한번 해놨죠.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사십오 번 문제, 고압 이상에서 기기의 점검 수리 시 무전압 무전류의, 어, 접속 분리는 달로기밖에 없습니다. 이 번 지중 전선로 시설 방식이 지중 전선 사십육 번입니다. 지중 전선로 시설 방식이 아닌 것, 트라이식, 직접 매설식이나 갈로식, 암거식은 지중 전선로 시설 방식입니다. 시설 방식.
사십칠 번 화약류의 분말이 전기설비가 발화원이 되어 폭발할 우려가 있는 곳에 시설하는 저압 옥내 배선의 공사 방법으로 가장 알맞는 것은 금속관 공사입니다. 금속관이 없을 경우 합성수지관 공사도 괜찮습니다. 합성수지관. 그러니까 화약류 분말이 나왔다. 그 다음에 발화 나왔다. 저압 공사 방법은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금속관 공사랑 합성수지관 공사. 그래서 여기는 합성수지관 공사가 없자, 없잖아요. 그래서 금속관 공사밖에 답이 될 수가 없죠. 그 다음에 사십팔 번 금속관을 절단할 때 사용되는 공구는 파이프 커터입니다. 절단 나왔다, 커터. 사십구 번 합성수지 몰드 공사에서 틀린 것은 답은 삼 번입니다. 몰드의 홈의 몰드는 합성수지 몰드는 홈의 폭 및 깊이가 삼 점 오 센티미터 이하입니다. 두께는 이 밀리미터 이상이고요. 만약에 사람이 쉽게 접촉할 우려가 없도록 시설하는 경우는 어, 폭이 그 오 센티미터까지 돼요. 오십 번 배전반 및 분전반을 넣은 강판재로 만든 함의 두께는 몇 밀리미터 이상인가? 여기는 답은 일 점 이 밀리미터 이상입니다. 오늘 오십일, 오십이 번 문제 십 문제입니다. 어, 오십일 번 문제, 실링, 직접 부착 등을 시설하고자 하-, 한다. 배선도에 표기할 그림 기호로 옳은 것은? 답은 실링입니다. 실링. 실링. 삼 번이에요. 답은. 일 번의 경우는 벽부지 네온등이고요. 이 번의 경우는 오 개 보안등 일 등용이에요. 여기 원형이 하나 더 켜지면 이 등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삼 번이 이제 씨엘 실링이라고 해서 이제 매입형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씨에이치 이 원형 안에 디엘이 들어가 있으면은 다운라이트 조명이 되고요. 매입형. 씨에이치는 샹들리에 조명기구를 의미를 합니다. 사 번은 어, 백열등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 보면은 샹들리에 조명기구가 뭐지요? 라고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여기 우리 그 아파트 거실에 보면 샹들리에 달려있는 아파트들이 있어요. 이렇게 요즘은 이제 짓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매입등이나 아니면 사각형으로 돼 있는 약간 노출돼 있는, 어, 네모난 엘이디 등을 쓰는 경우도 있어요. 아니면 뭐 형광등 들어가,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 있고요. 삼파장 형광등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다운라이트 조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매입등이긴 한데요. 이게 다 씨엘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구분을 짓기 위해서 이제 표시를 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그 다음에 어, 오십이 번 저압 인입선, 철, 저압 인입선이 철도 또는 궤도를 횡단하는 경우에는 레일면에서 몇 미터 이상 어, 이어야 하는가? 저압 인입선 철도 또는 궤도를 횡단하는, 저압 인입선이 어, 철도나 궤도를 횡단하는 경우 레일면에서 몇 미터 이상에 설치를 해야 되느냐고 이제 물어본 건데요. 요거는 육 점 이, 육 점 오 미터 이상입니다. 그 요거 암기하셔야 돼요. 요거 어, 일 번에 인입선이란 뭐냐? 가공 전선로 지지물로부터 전주에서 다른 지지물을 거치지 아니하고 수용과 인입점에 이르는 전선이에요. 그러니까 전주에서 우리 그 단독주택에 있는 이제 계량기 한까지 어, 인입되는 지점의 전선을 인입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요거는 정말 기사든 기능장이든 뭐 산업기사든 뭐 기능사든 정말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 이격거리, 뭐 높이 이런 것들은 뭐 나왔다 하면은 그냥 달달달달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저압의 높, 전선의 높이는 도로, 지금 저압 인입선 관련돼 가지고 전선의 높이는 어, 도로를 횡단하는 경우 노면상 오 미터 이상일 거, 오 미터, 노면상 오 미터 이상이에요. 철도 또는 궤도를 횡단하는 경우는 육 점 오 미터 이상입니다. 그래서 답은 여기서 육 점 오 미터예요. 횡단보도교 위에 시설하는 경우는 노, 횡단보도교 노면상 삼 미터 이상이고요. 사 번, 위의 삼 번의 경우 이외의 것은 사 미터 이상입니다. 기본이 사 미터예요. 그래서 도, 기본이 사 미터 높이에 설치를 하는데 도로를 횡단하는 경우는 오 미터 이상에 하라. 철도 또는 궤도를 횡단하는 경우는 육 점 오 미터로 해라. 횡단보도교 위에 시설하는 경우는 노면상 삼 미터 이상으로 해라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답은 육 점 오 미터입니다. 오늘은 오, 오십일, 오십이 번에 대해서 어, 전기설비 과년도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